일단 오늘 장 끝, 어제 장 끝나고 실적 발표했던 라이브네이션 실적 한번 체크해 보면은 라이브네이션이 어, 오늘 만약에 주가가 현재 프리마켓에 있는 상태로 주가 상승하면 단번에 이제 사상 최고가로 이제 개장을 하는 건데, 일단 실적 내용이 좋았습니다. 뭐 매출 이피에스 시장 예상보다 상회고요. 이게 조사 집계 기간마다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팩트셋 기준으로는 실적 예상보다 나왔다고 나오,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육 퍼센트 감소한 걸로 나오고 있고요. 최근 뭐 이런 경험 소비 많이 한다는데 이 매출 왜 감소했냐 할 수도 있지만 약간 티켓팅 시기랑 그리고 공연 보러 가는 시기랑 그 약간 매출 그 집계하는 방식이 조금씩 달라서 이번에 뭐 소폭 하락했다 그 정도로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실적이 뭐 오늘 실적 내용보다 그 안에 내용이 좀 더 흥미로웠는데 시월 티켓마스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있더라. 결국 라이브네이션 매출의 절대 다수가 이 티켓마스터인데 티켓마스터 매출이 이렇게 십오 퍼센트 증가했다는 발언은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근데 이번 실적 발표가 칠에서 구월까지였는데 이 시월 들어서 이렇게 좋아지고 있다. 코멘트 상당히 유효했고요. 이 티켓마스터 안에서도 특히 뭔가 스포츠나 그런 뮤지컬 그런 거보다도 이 콘서트 티켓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삼 퍼센트 증가하며 앞으로 현재 이제 콘서트 티켓팅 하면은 다 올 사 분기나 내년 초에 보러 가는 거죠. 그 정도로 이 티켓팅 매출, 티켓 거래가 활발하다. 내년에도 엄청난 양의 티켓 판매 예정에 있다. 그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실적에서 또 흥미로웠던 것 중 하나는 라이브네이션은 티켓팅 판매에서 그리고 그 수수료랑 공연 관리 그 요금을 받지만 그런 비즈니스는 마진이 낮습니다. 왜냐면 연예인들한테 돈 다 줘야 되죠. 그래서 마진이 상당히 낮은데 그럼 라이브네이션은 사실상 돈을 뭘로 버냐? 이 마진이 가장 높은 부분은 스폰서십 매출입니다. 공연장 같은 데 안에 가면은 온갖 광고를 막 다 하고 있죠. 옛날 막 몬스터 같은 데서 광고 많이 했는데 그런 스폰서십 매출이 어, 앞으로 두 자릿수 성장이 가능하다. 스폰서십 모멘텀이 강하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라이브네이션의 스폰서십 광고 매출 성장률이 이제 팬데믹 그 기저효과 있었을 때는 엄청 높았고 그다음 쭉쭉 하락해서 거의 한 자릿수 대 계속 기록을 해왔는데 한 자릿수 초중반. 근데 이게 이제 두 자릿수로 성장할 수 있다 이야기하니까 시장이 아주 좋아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마진이 정말 높거든요. 광고 매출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 라이브네이션에서 뭐 좀 부정적이면서 긍정적이라고도 볼 수 있는 실적 내용 중 하나는 올해 CAPEX 지출을 이게 좀 더 증가시키겠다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투자를 늘린다고 하면은 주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근데 좀 일단 기대감이 넘치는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라이브네이션이 오- 어제 장 끝나고 실적 발표했는데 목요일 날 투자자 행사 예정돼 있습니다. 그 연간 그 Investor Day가 거의 여기도 한 이, 삼 년 만에 팬데믹 이후로 처음 하는 것 같은데 투자자 행사에서 우리 라이브네이션이 CAPEX를 이제 늘리면은 투자 수익이 어떻게 돌아오는지 자세히 설명할 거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CAPEX 지출 늘리는 이유는 무조건 이거 수익 볼 수 있으니까 늘리는 거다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이 CAPEX 늘리는 거 아마도 이런 수익성 높은 프리미엄 좌석 이런 쪽에 많이 투자하지 않을까 뭐 볼 수 있겠고요. 목요일 날 투자자 행사에서 재밌는 내용 있으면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이브네이션 같은 데가 주가가 뭐 반독점 이슈도 있었지만 최근에 이렇게 사상 최고가를 다시 돌파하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는 결국 경험 소비죠. 이 소매, 그리고 리테일 카테고리보다는 경험 소비가 더 많은 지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리테일 카테고리의 지출 연평균 성장률을 보니까 삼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이제 이 경험 소비, 경험 소비는 사 점 삼 퍼센트로 경험 소비를 더 많이 지출을 늘리고 있더라. 결국 뭔가 이거는 어, 뭐 전 세계 다 공통인 것 같습니다. 젊은 세대로 갈수록 약간 경험 소비를 더 선호하고, 중국 같은 경우에도 오늘 광군제 데이터는 안 좋았는데 그 돈 안 쓰, 소비에 안 쓰고 다 경험 소비하러 간다더라. 그런 이야기도 있었을 정도로 전 세계 어디든 경험 소비가 우위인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라이브네이션이 최근 주가가 또 강한 이유 중 하나는 이게 있습니다. 결국 도널드 트럼프 당선이죠. 예, 에프티씨 위원장 리나 칸을 바로 곧바로 이, 이분도 아마 그 게리 겐슬러하고 같이 집에 갈 것 같은데, 일단 일론 머스크가 한마디 했고요. 도널드 트럼프는 이 리나 칸에 대해 한마디도 한 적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일론 머스크가 She will be fired soon 이라고 지난 시월 삼십일 날, 삼십일일 날 X에 올렸었습니다. 이제 리나 칸 에프티씨 위원장이 자기의 권한을 남용했다라는 보고서를 이제 포스팅을 링크로 올리면서 She will be fired soon, 곧 그녀는 해고될 거다라고 게시를 했는데 그 당시에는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이었죠. 근데 현재 일론 머스크가 그 가족 사진도 같이 찍었을 정도로 그 트럼프 행정부에서 약간 좀 뭔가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있는데 결국 이 일론 머스크가 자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리나 칸 에프티씨 위원장은 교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이미 나오고 있는 소식이 이미 리나 칸 에프티씨 위원장 후임자 후보자 명단을 작성하면서 반독점 정책 전환이 예고되고 있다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이미 후보자 몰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이 리나 칸이 이 바뀐다고 이게 그러니까 이분은 약간 좀 너무 강력했죠. 어, 거의 뭐 이제 월가의 저승사자 수준으로 엠앤에이도 다 차단하고 뭐 다 해체시키고 뭐 그러려고 막 자꾸 했었는데, 근데 이제 제이디 밴스 이 부통령 당선인도 어, 그렇다고 이분은 엄청 또 풀어주지 않습니다. 제이디 밴스 부통령 당선인도 리나 칸 시각에 좀 동의한다 그런 식으로 지난 구월에 씨엔비씨 나와서 인터뷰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제이디 밴스는 약간 그 당시 구월에도 좀 주식시장 흐름 중에 이 제이디 밴스 부통령 이 지명됐는데 이 제이디 밴스 과거 행적을 보니까 약간 뭐 구글이나 그런데 진짜 해체시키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우려가 분명히 존재했을 정도로 이 제이디 밴스 부통령도 그렇게 쉬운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반독점 엠앤에이 환경이 이 리나 칸 쫓겨난다 하더라도 그래도 우려가 된다 이야기는 있지만 그럼에도 완화 기대감이 훨씬 크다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결론적으로 말이 길었지만 라이브네이션이랑 티켓마스터 해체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졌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라이브네이션 측에서도 어차피 소송 갔어도 뭐 우리가 이긴다 그런 걸 거의 자신하고 있는데, 왜냐면 에프티씨에서 반독점 소송 낸 거 말도 안 된다라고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실제로 티켓마스터의 점유율은 이천십 년 이후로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다 하고요. 뭐 스터퍼브나 시트긱, 비비드시츠 이런 데도 다 상장사인데 이런 데들과 경쟁을 하면서 점유율 낮아지고 있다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순이익률을 봐라. 그 순이익률이 라이브네이션 그 이게 올해 일 분기 데이터였는데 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반, 그 독점을 하고 있는 기업 순이익률이 이렇게 낮냐? 오히려 그 진짜 뭐 독점에 가깝다는 메타, 애플, 알파벳 봐라. 얘네 순이익률이 얼마나 높은데, 그러면서 라이브네이션은 독점력이 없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에프티씨가 라이브네이션이랑 티켓마스터를 해체시키면은 뭔가 티켓 가격이 내려간다던가 소비자들한테 이득이 있어야 되는데, 라이브네이션이랑 티켓마스터 해체해도 티켓 가격이나 서비스 수수료 낮아질 일 절대 없다. 오히려 라이브네이션은 플랫폼 업계에서 최저 수수료 책정하고 있다 자신하고 있습니다. 뭐 애플 앱스토어 같은 경우가 이제 개발자한테 삼십 퍼센트 그 돈 뜯어가죠, 수수료. 근데 티켓마스터는 오 퍼센트밖에 안 뛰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뭐 반독점이냐, 그런 이제 라이브네이션 측에서 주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공연 티켓 가격 상승은 라이브네이션 우리가 뭐 가격을 강, 강제로 인상하는 게 아니라 이 대중들이 결국, 어 약간 공연 보고 싶어하는 사람 전 세계적으로 너무 많죠. 근데 공연장 크기는 한정돼 있고 하다 보니까 티켓 가격이 올라가는 건데 대중의 의지라는 것을 에프티씨는 무시하고 있다. 그리고 음악 같은 경우엔 뭐 자꾸 뭐 비싸졌다 비싸졌다 하지만 그 이런 뭐 최근에 엠엘비 뭐 이제 월드 시리즈 막 암표 그런 거 가격 보면 알듯이 이제 스포츠보다 여전히 훨씬 가격 낮다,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또 뭐 약간 라이브네이션에 대한 우려 요인으로 꼽히던 게 하나 있었죠. 이 테일러 스위프트 올해 이제 그, 그 월드 투어, 갑자기 이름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에라스 투어가 야, 장장 이 년 만에 이제 이 년간 투어를 돌고 끝나고 비욘세도 투어가 이미 끝났는데, 그러면 이 핵심 이 퍼포먼스 핵심 가수 두 명이 이제 안 하면 그러면 라이브네이션 티켓팅 누가 책임질 거냐 했지만 그래도 쇼는 항상 계속됩니다. 테일러 스위프트랑 비욘세 아니어도 빌리 아일리시가 있죠. 빌리 아일리시랑 사브리나 카펜터. 최근 뭐 빌보드 핫백에서 여전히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빌리 아일리시랑 사브리나 카펜터는 계속 탑 파이브 안에 계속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상 사브리나 카펜터가 인기가 정말 많은데 최근에 뭐 이렇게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빌리 아일리시나 사브리나 카펜터가 지난 구월 달부터 투어 시작했고 여전히 내년 초, 내년 중반까지 투어 다 예정돼 있습니다. 여기 티켓팅 하려면 다 라이브네이션 티켓마스터 들어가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 둘의 공연 보기 위해 다들 라이브네이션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뭐 워낙 사브리나 카펜터가 인기가 많다 보니까 이게 그 이 가수명은 좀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도 뭐 헬스장이나 카페 그런데 좀 가보신 분들은 이 사람 노래 무조건 들어봤습니다. 웬-, 웬만해서는 거의 하루에 한 번 들을 정도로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국내에서도. 이 사브리나 카펜터 관련해서 좀 다른 여담으로 여기 사브리나 카펜터가 Short and Tour라는 자기 이제 쇼를 하고 있는데 투어를 여기서 빅토리아 시크릿 맞춤형 수트를 구월 달부터 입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도 상당히 흥미로운 부분이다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올해 십이월에 또 십이월 초에 넷플릭스 넷플릭스에 가끔 음악 다큐 그런 것도 있죠. 어, 테일러 스위프트도 넷플릭스에 다큐멘터리 있고 하는데 사브리나 카펜터도 워낙 인기가 많은 뮤즈다 보니까 이 넷플릭스에 십이월 여기 육 일 날 어, 영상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럴 정도로 어쨌든 인기 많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실제로 사브리나 카펜터는 테일러 스위프트, 비욘세 다음 가는 여성 그 솔로 가수다 그런 평가 미국 현지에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브네이션 오늘 프리마켓의 주가 약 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며 사상 최고가 한번 도전하고 있는데 뭐 오늘 주가보다 더 중요한 건 십일월 십사일 날 이거 이천이십사 년 투자자 행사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거 좀 뭐 흥미로운 내용 있으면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